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여기?
나? 어. 내가 요새 그 웹서핑을 많이 해요. 제주도와 관련해서. 그러니까 이제 집사람 오니까 어디로 데려가면 좋아할까 고민을 한 거지.
아, 나 카카오 마음에 든다. 나 우리 아들도 이거 못 하던데.
네.
이야. 야, 카카오 희한하네. 나 이거 우리 직원들한테 자랑해야지.
네. <laughs>
아, 직원들도 이런 거 할 줄 알아?
아, 할 줄 거의 아실 것 같긴 한데.
아, 그래. 나 우리 아들한테 자랑해야지.
네. 네.
이걸 열고.
어, 좋 <laughs>
그걸 핸드폰에 매핑을 해주시면 실제로 탑승하신 기록이 앱으로 자동 전송돼요.
네.
두 분만 하시나요?
저 네 명 합니다.
자, 싱피디, 우리 잘해보자.
네. 화이팅!
우리 네 명 중에서는 누가 제일 성적이 좋을까?
누가 제일 좋을 것 같으세요?
싱피디.
<laughs>
그 다음에 구상본.
음.
그 다음에 꼴등.
박사님은 몇 등 할 것 같으세요? <laughs>
내가 걸어서는 빨리 못 다니지만 나 운전할 때 좀 난폭 운전하거든.
네. 오.
해봐야지.
아니 이게 그러면 악셀을 밟으면 속도가 팍 나는 모양이지?
아, 악셀은 없을걸요?
어?
브레이크만 있고 악셀은 없을걸?
아니 악셀이 없으면 어떻게 경기가 돼?
중력으로만 내려가니까.
야.
이게 구 점 팔일이 중력 가속도래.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근데 지금 일 등이
오.
중력만으로, 그러니까 악셀이 없는 거야. 이건 그냥 브레이크만 있는 거야.
악셀이 없고.
그러니까 속도가 날 것 같으면 브레이크를 밟고.
음.
아, 근데 저 사고 날 수도 있겠구나. 아니, 왜냐하면 지금 운전을 하네.
음.
어머나, 어머나. 아, 나 이거는 일 등 하지 않겠어.
아니야, 근데 이게 안전장치가 있다고 그러더라고.
구상보는 벌써 많이 타봤.
이거 개장할 때
저는 마스터입니다.
진짜요?
네.
어?
<laughs>
와갖고,
지금까지 숨겼어. 그러면 무조건 구상본 일 등이다.
그니깐요. 일 등.
아.
박사님은 순위 어떻게 보세요?
어?
순위.
뭐라고?
순위, 우리 네 명 순위.
그러니까 구상보는 못 이길 것 같고 여자들한테 지면 창피한 거지. 내가 내가
아, 근데 나 걱정이, 홍, 상모 씨, 이거 차가 뒤집어지는 경우는 없지?
네.
홍 박사,
아, 그런 경우는 단 한 번도 못 봤습니다.
홍 박사님이 막 날뛰다가 뒤집어지면 어떡하지?
네. <laughs>
코너업 잘하는 꿀팁 있어요?
저는 꺾을 때 아이 설마 밟겠어 하면서 꺾습니다.
어. 뭐, 뭐라고, 뭐라고?
<laughs> 설마 벽에 박겠어 하면서 딱 꺾으면은 딱 인코스로 들어갈 수 있어가지고요.
<laughs>
어, 어.
<laughs> 기록이 단축이 많이 되더라고요. <laughs>
아이 그냥 무리하지 마. 봐봐, 여기 이제 신문에 나오지 말고 그냥 적당히 해라.
그리고 박사님이 지금 체중이 좀 나가시기 때문에
근데 이게
어.
가속도가 엄청나게 붙으실 겁니다.
어, 그러게요, 그러게요.
아니 근데
아!
무거운 사람이 유리는 합니다.
우리 불리하다.
네.
우리 너무 불려?
음.
싱피디 몇 킬로? 사십 몇 킬로잖아.
저 지금 오십, 네, 오십 킬로그램.
소리야, 그런 게 어딨어. 가속도는 똑같은 거야. 물리학 법칙에.
아니야.
아니야. 하는 거야.
그럼 나는 서바이벌에서 이기겠어.
네.
나 자동차는 그냥 즐길래.
음, 안전운전 하세요.
성적이 어, 성적이 예상대로 나왔어요.
야, 다 안 넘어졌어? 뭐가?
해글 씨 꼴찌다. 해글 씨 꼴찌.
웃기네? 아, 브레이크 안 밟았는데?
어?
나 브레이크 안 밟았는데?
한 번도 안 밟았어?
어, 나 한 번도 안 밟았는데?
근데 꼴찌다, 꼴찌. 해글 씨.
어, 진짜?
해글 씨 몇 등이라고 생각했는데.
난 브레이크 한 번도 안 밟았는데?
네.
근데요, 해글 씨가 일 등이야.
기록 나왔습니다.
뭐가?
홍 박사님 일 등이십니다.
내가 일 등이지?
예.
봐봐. 아니, 왜 사기를 치고 내가 지금 내가, 내가 브레이크 한 번도 안 밟고 내려왔단 말이야.
와.
어.
뭐야, 마스터라며.
계속 이렇게 했는데 계속 못
아니 잠깐만, 체중도 여기가 더
네.
어.
나가는데 해글 씨랑 거, 어머, 어머 해글 씨 너무 멋,
와.
아, 나 이런 사람이야.
오. 대박. <laughs>
너무
우와.
아, 어, 나 이거 몰라.
멋져요. 아, 좀 안아봐요. 너무 멋져요.
와. 그리고 박사님이 압도적으로 일 등이십니다.
어, 그러게요.
저랑, 저랑도 거의 사 초 이상 차이 나시거든요.
아, 왜 그래? 어떻게 이렇게 된 거야?
와.
대박.
대박.
찡. 하나, 둘, 셋.
왜 이래?
오, 아니 근데 이거 성호 씨가 체중도 더 나가는데, 어머 해글 씨 갑자기 멋있어요.
맞아요.
야, 근데 뭐 이거 시시한데, 야, 이거 말고 그냥 바로 저 총 쏘는 거 가자, 총 쏘는 거.
진짜 홍 박사님 일 등을
아, 밑에 그 전광판 올라옵니다.
아우.
어머 해글 씨.
아, 나 참, 나, 나 왜 이러지? 아, 참, 뭐 이게.
대표님 삼 등 금메달이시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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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우리, 우리 중에서 일 등이라는 거 아니야? 에이, 뭐 별거네.
아니, 근데 이게
어, 우리 이제 서바이벌 가자.
근데 이게 근데 너무 비정한 게 내가 자기를 총으로 쏴야 되잖아.
그러면, 음. 이럴 때는 부부가 뭐가 없어요.
진짜?
서바이벌 게임은 오직 나만 살아남아야 되는 거야.
맞아요.
아, 너무 야, 야, 좀 그렇다.
이게 실제로 우리가 어디 이상한데 무인도 같은데 가면 우리가 한 판이지. 그리고 내가 해골씨를 쏘겠어요? 음. 근데 오늘 이건 게임이니까 그냥 무자비하게 합시다. 해군과 육군의 대결이다.
홍 박사님 어떻게 하실지 너무 궁금해요.
이거 설치면 죽어, 설치면.
<laughs> 숨어 계실 거예요?
어, 뭐, 처음에 신중해야 돼. 설치다가 죽어. 우리 옛날에 할 때도
옛날에 할 때 우리는 이제 직원들끼리 할 때 옆에서 보거든?
네.
덩치 좋은 애들이 다 죽어.
그러면 우리 메디스탄 덩치지원 영업
덩치 작은 애들이 제일 먼저 죽어. <laughs> 제일 먼저 설치다가.
학사장교, 육군 장병.
여기
어디, 어디서 근무했는데?
저는 오십일 사단에서
어,
해골 씨는?
수원에서.
해골 씨는요?
어, 나는 해군 일 함대, 구축함, 전주함 탔지. 군의관.
유격훈련 몇 번 갔어요?
저는 두 번 갔다 왔어요.
유격훈련 몇 번 갔어요?
나 한 번.
한 번.
네, 저는 안 갔습니다.
여긴 전경.
여, 여기는 전격으로 방패막이.
아니, 근데 네 명이서,
그러면 근데 사격 얼마나 잘해?
사격, 제가 사격 때문에 휴가 못 간 적이 한 번 있어가지고.
어. 사격 못, 못해서?
예.
성준 씨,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럴 때는 인정사정 볼 것 없다.
예. 예.
홍혜걸이라는 걸 잊어라.
예, 그러려고요.
우리의 적이다. 이런 거지. 무조건 죽여야 산다.
예, 아, 나 이 사람 진짜, 둘 다 오늘 각오해.
그게 뭐야?
그냥 순식간에 다 그냥
아니 갑자기 해걸 씨, 우리 부부니까
자, 신우섭님 일, 이, 삼, 사 번 입어주세요.
박사님 몇 번이세요?
사 번.
사 번? 박, 여박사님 일 번? 매니저님 몇 번이세요?
제가 지금 몇 번이죠? 오 번인가?
이 번.
이걸 이렇게 손을 대라고?
나는 삼 번.
어, 이걸 대약, 대고 써야만 돼.
대표님 이거 맞나요? 이거 왜 안 잠기죠? 저는? 왜 안 잠기지? 아, 다이어트 꼭 성공하겠습니다.
오.
자, 설명해 드릴게요. <clears throat> 총 오른쪽 보시면은 각자 가운데 개인 번호 나와 있을 거예요. 나중에 나오셨을 때 랭킹 확인하실 수 있는 번호고요. 자, 게임이 시작되면 총알은 조끼에다 쏘시면 되고요. 등 뒤에 세 발 맞거나 앞에 다섯 발을 맞거나 총에 일곱 발을 맞게 되면 죽게 됩니다. 죽으셨을 때는 흰 색깔 불 들어오면서 죽었다고 메시지가 나와요. 총 화면에 묘비 모양도 나오실 겁니다. 죽으신 거고요. 자유롭게 이동하시다가 약 오 초 뒤에 요렇게 부활하면 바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아, 오 초 왜? 알아서 그냥.
자, 게임은 등, 등에는 세, 등에 세 발을 맞거나 앞에 다섯 발을
등, 등은 다섯 발, 앞은 세 발?
아니, 근데 질문이 있습니다.
맞거나 네.
이렇게 둘이 만났어요.
네.
그럼 빵, 빵 계속 쏘고 도망 안 가고 계속 이렇게 서로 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한, 한 명은 죽겠죠? 그 개인전이고요. 게임 시간은 팔 분이에요. 그리고 목숨은 무제한입니다.
네.
계속 살아나실 거고요. 팔 분 안에. 자, 양쪽 자동문으로 입장하시면 게임 시작 눌러드릴 거예요. 입장해주세요.
다 각자 플레이야.
다녀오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래요, 우리도 화이팅 한번 해줘.
화이팅!
화이팅!
<laughs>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e Christmas tree's on fire, Santa's holding the lighter. My parents are both liars. I got gifts but one subscribers. Thanks for the candy basket. Oh, got another jacket. My stocking's filled with acid. Am I dreaming? What just happened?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My neighbors compete to see who can put up more blinding lights. The kids all wish away the month 'cause they want presents in sight. This year had me so mad, I've been bad, got coal that is sitting under my tree. I think that my Christmas has died.
야, 몇 등이냐?
근데 이게 진짜 대박이에요. 박사님 일 등이에요. 어? 박사님 일 등이에요.
나?
네.
어, 나 일 등인 것 같았어.
자, 보시면 나와 있는 게 랭킹이고요.
나는
일 번 분이 일 등 해주신 겁니다.
저요.
우와!
네.
대박이죠?
이 번!
나와 있는 스코어가 최종 점수입니다. 그 옆으로 쏜 횟수, 맞춘 횟수, 킬수,
육군 장교 꼴등입니다.
저거 빨리, 빨리 찍어야 돼요.
명중률, 맞은 횟수, 죽은 횟수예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무슨 말이야.
우와.
내가 내가 삼 등이라고?
박사님 일 등.
여박사님 일 등.
야, 말이 돼?
이런 서바이벌은 각자 도생이야. <laughs> 파트너 잘못 만나면 인생 망치는 거야.
응. <laughs>
어, 진짜. 혜걸 씨, 그래도 혜걸 씨 레이스 일 등 멋졌어.
그럼 야, 내가 그걸 한번 봤어야 하는데. 그거 어디 찍어서 어디 있다며.
네네, 그 영상 받으니까.
아니, 혜걸 씨 근데 그건 굉장히 심플한 거잖아.
응?
레이스 일 등은 심플한 거고, 이 사격이 조금 차원이, 늘 혜걸 씨가 주장하는 좀 차원이 높다.
그거 잘 넣어요. 야, 혜걸 씨가 그런 레이스에서 두각을 나타내다니. 진짜 그건 좀 멋있었어. 근데 이렇게 솔직히 서바이벌은 솔직히 성진 씨랑 홍 박사님이 나를 좀 봐준 게 있어?
네. 아, 진짜요?
그런 거 아닐까?
제가 봤을 때는 아니었는데 <laughs> 정신 없으시던데 두 분 다. 그래? 네, 도망다니느라 바쁘셔서.
박사님 토탈 칠 등이십니다.
진짜요?
칠 등, 네.
야, 씨씨디
그 정도 잘한 거지.
와,
이거 좀 자랑해줘.
네.
예, 처음 타셨는데 칠 등이시면은.
그래서 우리 내일 먼저 줄래?
중간에 가는 길에
음.
뭘 먹을까?
어?
아니야.
지금 먹고 있는데?
내일 말이야.
내일? 어, 외돌개 갈 때? 맛, 그 근처에 마침 뭐 없어요?
내가 다 먹지.
응?
내가 다 먹어줄게.
정말?
응.
응, 알았어. 응. 아니, 이건 닭이 아닌 것 같은데?
아이!
응? 응, 이거 가져가 주세요. 난 많이 못 먹기 때문에 딱 맛난 불만 먹어.
아, 나 요새. 아니, 이제 필요 없어, 괜찮아.
홍 박사님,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다?
나 요새 진짜, 내가 이거, 나 심상치 않게 생각을 해.
어.
이게 내가 좀 늙었다는 얘기야.
맞아요. 음.
이 coordination이 안 돼.
근데 그거는 어디서 치매도 있는 건 아니야?
치매하고
어?
필요랑 상관없어.
근데 왜 이렇게
와?
오늘 그 외덕에는 없는 걸로. <laughs> 근데 봐봐. 나 사주고 싶다, 홍 박사님. 어머, 어머, 이거 소가죽인데 안도 너무너무 발이 편하고.
어.
아, 이건 삼십오인가요? 중요한 거. 우리 세 켤레 이상 사면 추가 할인도 있어요. 얼마요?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 어때?
예뻐요. 박사님한테 딱.
나한테 어울리지?
네.
나 브라운 좋아하거든. 홍 박사님 빨간 거 파란 거 노란 거 사라 그랬는데.
음. 오.
어때?
벨트로 라인을 잡아주시는 게 더 멋스러우실 것 같아요, 고객님은.
음. 이 민트로 해가지고.
오, 괜찮은데요?
예, 밑에 한번.
음, 예쁘다.
Last one 오십 퍼센트. 카드 고마워요.
어, 얘 유튜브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에스더티비, 저는 여, 여에스더라는 사람이고요.
아,
에스더티비에 나와요. 근데 제가 좀, 좀 인기가 있어요.
어. 아, <laughs> 제가 저도 구독하겠습니다.
어, 에스더티비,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어, 네, 제가 지금 할게요.
여에스더의 에스더티비.
아, 네, 네.